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일곱 번째 주간에 오늘은 네 번째 날 묵상이 되겠습니다. 넷째 날 묵상의 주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좀 잘 갖기 위한 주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고 또 주님과 소통하고 그리고 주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보기가 되겠습니다. 내 경험, 내 지식 속에서 세상을 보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감동, 하나님의 관점에서 세상을 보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죠. 내 경험이나 내 생각 속에서 보면 절망적인 사건들이 주님의 관점으로 보면은 희망을 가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과 소통을 통해서 영감을 얻고 그리고 그 영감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아주 행복한 삶의 비결이 되는 겁니다. 자, 주님의 마음을 느끼고 또 주님을 의식하고 주님과 소통하고 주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보는 또 그런 하루가 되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시간에는 이 그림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무덤 속에, 돌 무덤 속에 이제 장례를 치렀는데 무덤이 비어 있습니다. 이게 기독교입니다. 세상의 모든 종교들은 그 교주들의 창시자나 이런 사람들의 무덤을 가지고 있죠. 그 안에는 그들의 뼈나 또 뭐 불교에서는 사리라고도 하죠. 이런 것들을 보관하거나 그래서 그걸 아주 신성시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것들이 없어서 너무 감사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런 걸 탐방하는 게 아니고 바로 여기 내가 있는 곳에 내 마음 속에서 살아계신 그분을 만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신앙입니까? 자, 이 비어있는 그림을 보면서 느끼시는 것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세 가지를 적어봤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은 죽음 아래 계실 수 없는 분이다. 우리를 위해서 잠시 죽어주신 거지 그분은 뭐 죽음의 권세 아래 계신 분이 아니죠. 하나님이시니까. 두 번째는 이분의 부활이 있듯이 우리도 다 부활과 변화를 갖게 된다. 인간의 꿈은 바로 그날에 이루어지는 거죠. 병들지 않고 죽고 싶지 않고 영원히 살고 싶고 가장 아름답게 살고 싶은 요 인간의 꿈이 바로 부활의 날, 변화의 날에 있게 되는 거죠. 세 번째는 만남의 신앙이 있어야 된다. 왜냐하면 이분은 부활하셨기 때문에 참배의 신앙이 아니고 무덤을 가서 추모하는 신앙이 아니라 바로 지금 삶의 현장에서 만나는 신앙이 필요한 거죠. 자, 여러분들은 뭘 느끼십니까? 느끼는 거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분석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이 있다고 했잖아요. 또 새로운 방법도 있고 새로운 길도 있고 또 새로운 것들도 있는 거예요. 이게 전부 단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또 다른 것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찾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자, 우선 눈에 보이는 부분은 무덤 안, 동굴 안이 있고 흰 천이 있습니다. 예수님 시신을 쌓았던 흰 천, 그 다음에 동굴문이 있고 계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에 하늘이 있고 주변에 나무들도 보입니다. 또 바깥에 밝은 빛이 들어오고 동굴 안에는 어둡고, 네, 어두움과 밝음. 자, 보이지 않는 부분에는 뭐가 있을까요? 예수님이 어디 계실까? 부활하셨는데 어디 계실까? 또 어떻게 부활을 하셨을까? 이 부활의 신비로움이 뭘까? 이런 거예요. 또 이걸 지켜보시는 하나님의 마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는 아버지의 마음이 아프셨겠지만은 이렇게 부활의 시간이 딱 왔을 때 아버지께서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또 이걸 지켜보는 이제 사탄, 아마 마귀는 이제 우리 망했다 이렇게 한탄을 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사건이 우리들에게 주는 의미들이 많죠. 뭐 여인들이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올라갔던 이런 거라든지, 주님 부활하셨으니까 우리가 살아계신 분을 만나야 된다든지, 뭐 이후에 이루어지는 모든 또 성경의 약속들이 그대로 다 이루어질 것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우리가 기억을 할 수 있는 내용들이죠. 자, 세 번째입니다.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무덤이 비어 있다는 거. 시체가 없어졌다는 거. 네, 그래서 기독교는 살아계신 분을 만나는 것이다. 자, 네 번째는 기억력 향상하기입니다. 연상법. 자, 이 사건을 보시면서 떠오르는 생각, 떠오르는 성경 구절이 있으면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인 누가복음 24장 1절로 12절, 여인들이 무덤에 갔는데 시신이 없어진 사건. 또 저 이제 예루살렘에 갔을 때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은 그 무덤, 사람들이 많이 와서 이제 구경을 해요. 아, 여기가 예수님 무덤 비어 있다. 네. 자, 비어 있는 무덤. 또 이 천사가 했던 말, 왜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 찾느냐. 혹시라도 오늘 우리도 항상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분을 믿고 그 믿음으로 죄사함 받지만 항상 죽으신 분만 생각하고 있지는 않는지, 오늘 우리의 생각은 어디에 가 있는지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상상력 키우기입니다. 이 그림을 가운데 두고 앞에는 어떤 그림을 그리면 좋을까요? 저는 부활의 예언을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그려볼 것 같아요. 제자들과 같이 가면서, 야, 내가 죽을 건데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야.
네. 자, 제자들은 지금 머릿속에 딴 생각하고 가고 있죠. 근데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앉을 거지? 근데 예수님은 죽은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야. 이 말씀하고 가시는 거죠. 자, 다음 그림을 그려본다면은 뭘 그릴 수 있을까요? 제 제자들하고 만나는 그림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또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조는 435. 네, 거의 다 외우셨죠? 이제 435. 자, 읽어보죠. 예, 읽으실 때는 눈으로도 읽고 입으로 말로도 읽고 무엇보다도 생각으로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생각 속에 들어오니까요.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자, 어제 하루 보내시면서 어떤 삶을 살으셨습니까? 예, 누굴 만났고 무엇을 하셨나요? 감사한 것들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또 감사하고 싶은 것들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1번 본문 전체에 나타나고 있는 하나님의 뜻은 뭘까요? 이 사건 전체 속에 나타나고 있는 하나님의 뜻. 자, 저는 세 가지를 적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은 살아계시니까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야 한다. 두 번째는 그분은 말씀대로 일하시기 때문에 그분이 하신 말씀을 기억하라. 또 부활의 소식을 전해야 된다. 이 여인들이 우선 천사가 예수님은 살아나셨느니라 이 소식을 전해줘요. 이 소식을 또 제자들에게 가서 이 여인들이 또 전해줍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다시 오심에 대한 소식은 자꾸 알려져야 되는 거죠. 자, 부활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무덤으로 간 여인들을 보실 때 주님의 마음은 어떠하셨을까요? 무척이나 안타까우셨을 겁니다. 야, 왜 그리 가니? 나 거기 없는데. 왜 거기 올라가는 거야? 난 거기 없어. 난 지금 살아서 여기 있는 거야, 여기. 아마 예, 그들의 어리석은 모습들을 보시고 참 안타까워하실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분명히 주님이 이럴 때 어떻게 해결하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우리는 그냥 그 말씀을 기억하지 않고 고민하고 절망하고 막 그럴 때 아마도 예수님께서 옆에서 야, 이때는 이 말씀을 가지고 해결을 해. 이 말씀을 가지고 해결을 해야 되는데 내가 이거 해결하라고 미리 해놨는데 왜 너 이 말씀을 기억을 안 해? 아마 그리고 안타까워 하실 겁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여인들에게 천사들이 들려준 말은 무엇이었나요? 자, 천사들은 왜 살아계신 분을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그분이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해요. 살아나셨다. 그리고 그분이 갈릴리에 계실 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을 해라. 이렇게 권고를 해줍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여인들은 천사들의 말을 듣고 어떻게 했나요? 말씀을 딱 기억한 거죠. 아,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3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아, 갈릴리로 먼저 가신다고 했잖아. 맞아. 아, 우리 여기 있으면 안 되겠네. 말씀을 기억하니까 무덤에 있을 필요가 없는 거죠. 말씀을 기억하면 절망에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말씀은 희망을 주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리고 이들은 무덤에서 즉시 돌아왔어요. 더 이상 거기 앉아서 뭐 소풍 간 것도 아니니까 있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리고 즉시 제자들에게로 돌아가서 자기들의 천사들의 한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자, 다섯 번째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자, 저는 두 가지를 적었어요. 살아계신 주님과 소통하며 사는 것, 또 그분의 말씀을 기억해내는 것. 자, 여섯 번째입니다. 질문 만들어 보기예요. 6절과 7절에서 질문 두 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일반 문장을 질문으로 만들어 보는 거죠. 자, 6절, 7절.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자, 이 속에서 질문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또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두 가지 질문을 이렇게 적었어요. 첫째, 예수님은 죽으시기 전에 무엇을 말씀하셨는가? 여기 보면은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십자가에 못 박히고 다시 살아나야 한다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거를 기억을 했어야 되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자, 그렇다면 지금 오늘 우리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들은 무엇일까요? 뭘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 많지요. 그 중에서 본문과 관계된 내용을 보면은 예수님 살아계시다는 걸 우리도 기억을 해야 돼요.
그리고 어떤 일을 할 때, 이때 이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미리 성경 속에다가 기록해 놓으신 말씀은 무언가, 이걸 기억을 하는 것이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자, 묵상 중에 묵상 시간입니다. 이 훈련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눈을 감으시고 생각을 집중을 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여인들이 무덤에 올라간 데서부터 쭉 베드로가 가서 확인한 데까지 한번 쭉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리고 오늘 내가 누구를 만나게 되는지, 오늘 어떤 업무를 처리해야 되는지, 그리고 예수님께 묻습니다. 예수님, 오늘 이 사람 만납니다. 어떻게 이야기하는 게 좋을까요? 어떻게 행동하는 게 좋을까요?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이러이러한 일들을 해결합니다. 이 업무를 담당합니다. 주님, 주님이라면 이 업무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리고 본문 말씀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본문 속에 오늘 업무를 처리할 때 응용해야 될 말씀이 있는지, 또 사람을 만날 때 응용할 말씀이 있는지, 그리고 기다려보세요. 그러면 떠오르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자, 저는 업무를 할 때는 감사와 정성을 다해서, 또 사람을 만날 때 희망의 소식을 이야기해 줘야 된다. 막 병드는 소식이 아니고 희망의 소식. 자, 오늘의 과제는 주님을 의식하고 소통하며 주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보는 것입니다. 연습 많이 하시면 나중에 익숙해져요. 오늘의 기도는 SQ 기도문입니다. SQ는 영성재능입니다. 영성재능은 6가지의 큰 틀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과 관계 잘 갖는 거예요. 두 번째는 자기의 정체성을 바르게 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올바른 가치를 추구하는 겁니다. 네 번째는 행복의 비결을 만드는 거죠. 행복한 삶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위기 극복의 능력을 키우는 거죠. 그리고 공익적 가치를 갖는 겁니다. 나만을 생각하지 말고 우리 모두를 생각하는 이런 공익적 자세를 갖는 것. 이것이 영성 재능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도 이런 교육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자, 오늘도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복된 하루, 승리의 하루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활하신 주님을 때마다 시마다 만나면서 세상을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자녀들 중에, 친척들 중에, 동료들 중에 믿지 않는 자들 다 주께 돌아와 구원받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과 성도들이 머무르는 곳에 함께 하셔서 오늘도 오미크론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지켜보아 주시고, 또 저희가 믿음으로 일하는 직장과 사업장들이 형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시고 이 땅에서도 코로나가 속히 소멸되게 하시며 나라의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나라를 바른 길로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치료받는 모든 성도들 질병으로부터 속히 속히 자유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세계 곳곳에 있는 선교사님들과 저들의 사역 중에 함께하여 주시고 세계 속의 코로나가 속히 종식돼서 우리도 천국 복음 들고 세계 곳곳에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속히 속히 종료되기를 기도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오늘도 영성 재능들이 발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